네, 풀빅 나노셀 리페어링 골드 허니콤 마스크팩으로 인사드립니다. 쇼핑 호스트 김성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권희지입니다.
네. 저는 <laughs> 이름이 너무 길어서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네. <laughs> 말하기도 너무 어렵네요. 실제로 말해보니까 또
네네.
맞아.
지금
진짜, 근데 이게 이름이 이렇게 참 긴데 그 이유가 이 좋은 성분들이 정말 여기에
다 들어가 있어요.
다 들어.
꽉꽉 다 들어가 있어요.
꽉 그냥. 네.
정말 똑똑하죠.
보면 이거 이름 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게 허니콤이잖아요. 전 처음에 보고 꿀인 줄, 네.
저도요.
저도 꿀 들어간 줄 알았어.
꿀
<laughs>
네, 꿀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게 꿀이 아니더라고요.
성분이 들어간 허니?
맞아요.
진짜 뭐랄까 벌집 구조 역할하는 게 바로 이 허니콤이래요.
보여드리면 되죠.
네.
그러면, 잘 안 뜯어. 내가 연약한가?
제가 드릴까요? 아, 제가 오늘 감기 걸리셔가지고 몸이 좀
아, 오늘 날씨
네,
안 좋아요.
때문에.
네.
네, 감기가.
바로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. 네. 저도 좀 안 찔리네요.
아니, 힘 좀 쓰세요.
아니, 아침 긴장해가지고 아침을 안 먹고 왔더니, 예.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네.
이 색깔이 딱 봐도
골드빛이 너무 예쁘죠?
좀 들어주세요. 제가 많이 들어본 적이
네.
아래쪽.
없어가지고. 예.
네. 이거 보면 진짜 신기한 게 일반 마스크팩 하이드로겔 보셨을 거예요. 근데 다른 점이, 색도 색이고 저희가 이게 허니콤이라고 했잖아요.
와, 색이 진짜 예쁘다. 예.
그래서 이 벌집
벌집 구조.
음.
구조가 딱 이렇게 정말 그 벌집처럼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는데 이 벌집 구조가 좋은 게 뭐냐면 밀착력이 정말 너무 좋아요.
너무 좋다. 예. 딱 달라붙네.
네, 저는 처음에 이렇게 붙였어요. 맨들맨들한 데를 살 쪽으로. 근데 그게 아니라요. 지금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이 육각 구조가 있는 방향이 내 살 쪽으로 붙이면 왜 그 우리 문어 빨판 있잖아요.
네,
<laughs>
음.
빨간 딱 달라붙는 거예요.
그것처럼 정말 촥 달라붙어요.
안 떨어져.
촥 달라붙어서 떨어지지가 않아요. 우리가 마스크팩을 할 때 마스크팩을 하고서 여자분들은 TV 보거나 아니면은 청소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그때 떨어져요.
네. 맞아요.
이렇게 줄줄줄
맞아요. 네.
음.
흐르거나 정말 눈이 여기 있다가 마스크팩 눈이 자꾸 <laughs> 내려와요.
<laughs> 맞아, 맞아요.
근데 정말 이 육각 구조로 돼 있어서 그 밀착력이 남다르더라고요.
네. 저도 원래 마스크를 팩을 은근히 많이 하거든요, 저도요.
시원해. 진짜 촉촉해. 만져볼래? 잠깐 만져볼래? 진짜
진짜
다르다.
촉촉하지?
부드러워.
무슨 생선 비닐 만드는 것 같아요. 생선 비닐이죠. 생선 비닐, 네. 근데 이게 저도 항상 마스크팩 할 때마다 안 좋았던 게 맨날 흘러내리고 막 과도한 앰플이라 할까? 물 같은 게 너무 많아서 딴 데 묻잖아요, 맨날.
맞아. 맞아요.
음,
목에 이렇게 줄줄줄줄 흘러서 아이고 어떡하지?
네.
맞아.
막 이러고.
근데 이게 그럴 일이 없는 게 수분이 과도하지 않아요.
네.
또 근데 이게 과도하게 들어가 이런 막 내용물이 과도하게 들어가 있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했었거든요.
네.
그거는 마스크팩 시트지 있잖아요.
네.
이거는 보시다시피 벌집 벌칙 구조지만 하이드로겔이에요. 이 하이드로겔이 시트팩처럼 그런 천이 아니라 이거 자체만으로도 이 피부에 보습, 미백, 이 윤기 효과까지 있다니까요.
네. 충분히.
그러니까 내용물이 많이 안 들어있어도 이 안에 이것만 붙이고 있어도 점점 점점 계속 하는 내내 제 피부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.
충분히 다.
맞아요. 그냥 일반 마스크팩을 이렇게 흐르는 거는 왜냐면 그 마스크팩이 다 흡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흐르는 건데 이 하이드로겔 같은 경우는 허니콤 같은 경우는 그 허니콤 셀 안에 그 영양 성분이 농축이 돼서 정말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.
네. 엄청 많아요. 네.
그래서 영양 성분이 적은 게 아니라 농축이 돼서 들어가 있는데 그게 얼굴에 닿자마자 얼굴에 쏙쏙쏙 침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우리 그냥 일반 마스크 탁 바르면 줄줄줄 흐르죠. 그렇게 밖으로 버리는 게 없어요.
너무 많이 흐르더라고요, 진짜.
그냥 버리는 게 없고 내 피부에 다 먹으니까 와, 정말 저 지금 잠깐 했는데 여기 촉촉하다 그랬잖아요.
오로지 다. 네. 뭔가 하얘진 것 같아
만져볼래요?
정말 환해지고,
보면요. 네.
달라요.
옆에서 봐도 보송보송.
맞아, 맞아. 촉촉해 보여, 딱 봐도.
<laughs>
그래서 정말 저는 써보고 나서 요즘에 건조하잖아요. 이럴 때 딱 필요한 게 이 허니콤 마스크인 것 같더라고요.
환절기라서, 예. 맞아요.
맞아요. 또 색상 보시면 우리 색상 금색이잖아요.
골드야. 너무 예쁘다. <laughs> 네.
진짜 여기에 금이 들어가 있어요. 금이 들어간 마스크팩, 조금 아이패치전 이런 거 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하는 이 금이 들어간 마스크팩은 처음이에요.
맞아요.
여기에 그냥 금도 아니고 24K.
24K.
24K. 24K면 순금인가?
그쵸.
제가
그죠?
그러면
와이프 프로포즈 할